아, 이 포도를 해치워야 돼. 오, 어디가 어디가. 아, 아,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진짜 엄마는 성독커. 포도를 왜 이렇게 많이 보내줬냔 말이야. 어디 보자 보자. 상한 애들 있나? 어, 거의 멀쩡한데? 어, 얘 좀 이상하다. 전남친 토스트가 그렇게 유행이었다니. 나는 오늘 전여친 토스트를 해보는 거. 씻고 와야지. 베이킹소다를 깨끗하게 씻었으니까 냄비에 넣고. 자, 완전 약불에다가 끓여놓는다는데. 오, 점점 포도가 터지고 있어. 얼른 익어라. 오, 점점 물이 나오고 있는 거. 하지만 너희들의 생은 여기까지란다. 그래도 내일 돼서 맛있을 거니까 너희는 성공한 셈이야. 쯤이면 다 된 거 같은데. 네, 네. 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오, 좋아 좋아 좋아. 물만 빼주는 거야. 아, 이거 요거밖에 안 돼. 아, 더 나와야지. 이거 가지고 무슨 걸 붙여. 아, 더 이상 못하겠다. 어, 설탕을 좀 많이 넣어야 돼. 어, 설탕 다 쓰는 거 아니야? 아, 엄청 많이 넣는다. 어, 설탕 더 사야겠네. 슉슉슉슉슉. 이거 언제까지 끓여? 조금 찐득해지고 있네. 아, 이게 계속 잘 저어줘야 되네. 오, 이 정도면 된 거 같아. 아, 진짜 내가 잼을 만들어볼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다. 이제 빵을 구울 타이밍이 왔어. 가자! 오, 이 위에다가 빵을 얹혀! 더 맛있게 먹어라. 오! 아, 색깔이 아주 고와요. 아, 빨리 먹고 싶다. 쯤이면은 다 돼야 할 텐데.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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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냐냐냐냐냐냐. 아, 내가 한 번도 제대로 까지 못했. 얘도 약불에다가 살짝만 구워야지. 아, 뜨거, 뜨거, 뜨거. 오, 이거 되는데, 되는데. 가져가야 되는데, 가져가야 돼, 가져가야 돼, 가져가야 돼, 가져가야 돼. 아주 좋아라. 아, 좀 이쁘게 좀 발렸으면 좋겠구만. 이보세요, 이보세요. 말 좀 들어줄래? 여기다가 대망의 포도잼을. 엄청 맛있겠지? 먹어볼까나? 와, 대박이다. 아, 너무 맛있는데? 응, 응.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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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맛있어. 음. 야, 아, 일단 버터가 들어갔으니까 빵이 맛있는 걸 일단 기본이고, 아, 일단 잼은 내가 상상한 거 그 이상으로 맛있네. 음, 일단 포도맛 진짜 백 퍼센트. 아, 포도가 약간 새콤한 맛이 있으니까 아, 치즈랑 버터 일단 다 너무 궁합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음. 아, 근데 얘도 확실히 설거지가 빡세긴 하네. 어, 왜 이렇게 안 닦여?